이처럼 국내 MCN 시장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국제적인 MCN 기업이 한국에 진출했다고 합니다. 독립 MCN 기업으로는 세계 최대 규모인 콜랩이 지난 2일 서울 강남구에서 콜랩 코리아 론칭 파티를 열고 공식적으로 한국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콜랩은 2012년 미국에서 시작해 유튜브 채널 1000여 개를 관리하며 월평균 누적 조회수 5억 회를 기록하고 있는 대표적인 글로벌 MCN 기업입니다. 게다가 대기업 자본으로 설립된 디지털 스튜디오가 아닌 독립 MCN으로서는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또한 최근 미국 실리콘밸리 벤처 캐피탈인 알토스 벤처스로부터 약 300만 달러에 이르는 투자 유치를 받고 서울, 도쿄, 자카르타 등을 중심으로 한 Collab Asia를 론칭한 바 있습니다. Collab Asia의 한국 지사격인 콜랩 코리아는 재능 있는 한국인 크리에이터 발굴과 육성에 힘쓰는 한편 디지털 플랫폼에 최적화된 한류 콘텐츠 제작과 유통을 통해 글로벌 시장 공략을 가속화할 전망입니다.
네, 콜랩 코리아는 미국 MCN 콜랩의 한국 지사입니다. 좀 더 자세히는 콜랩에서 스핀오프하여 한국, 일본, 인도네시아 등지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Collab Asia의 한국 지사입니다. 네, 저희는 유튜브 초창기부터 본토에서 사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 유튜브에 대한 이해도가 국내 다른 MCN들보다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쌓아온 노하우를 갖고 운영하려고 하며, 물론 국내 시장에 맞게 변형하여 저희의 노하우를 적용시킬 계획입니다. 저희는 크리에이터분들이 크리에이터로서 창작 활동에만 집중할 수 있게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만의 어떤 수익화 모델을 적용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조금 더 전문적인 시스템 관리로서 저희가 크리에이터분들은 정말 창작 활동에만 집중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것이 저희 첫 번째 목표이며, 저희 회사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글로벌함을 이용해서 조금 더 넓은 시장으로 저희 크리에이터분들과 함께 나아가려고 합니다.
콜랩 코리아의 대표적인 크리에이터로는 개그맨 유세윤을 비롯해 뷰티 크리에이터 유트루, 게임 콘텐츠 창작 집단 우악굿크루, 리뷰 영상으로 유명한 테리TV가 있습니다. 현재 국내의 MCN 기업 가운데 콜랩 코리아와 같은 글로벌 기업이 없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콜랩 코리아가 국내에서 큰 성과를 거둔다면 다른 글로벌 MCN 기업들이 한국 시장으로 향하고 국내 MCN 시장의 성장으로 이어질지 기대됩니다.